고추. 그래서 아빠가 말하는데 고추 사는데 어디 있다던데. 5,000원 싸다 싸.
아, 이런 잠옷 샀다.
어? 이거 짱 이런 거 시원해 이쁘게 맛 시원해 좋겠네. 짱 거 하나 사.
엄마도.
나 안 사.
왜?
시렁시렁 해가지고.
엄마는 이런 거.
나 그거 안 입어.
이런 거.
아, 버섯 더 입었다 귀찮아요. <laughs>
이게 더 낫지.
그냥 바지 입고 반바지 입고 있으면 좋아.
나가더라고.
어, 싸. 이런 거 고급스럽고 시원해 보이는데. 응, 그거 귀엽다.
귀엽네. 응?
입으면 짧아진다고.
이거만 여기 어떻게 그냥 올라가야 돼.
왜 안 사고 가나? 일단 갔다가
올 때 사도 되고.
진짜 올 때 사든가.
티는 엄마 티.
어? 아유, 올 때 사가. 근데 꽃 파는데 아빠가 어디 다리 있는데 옆으로 가라 했는데.
몰라.
아, 아기들 거 이쁘겠네. 아이고, 귀엽네, 귀여워. 만들기 힘든다. 영우이도 반바지 하나 사주지.
아니, 이거 방금 나온 거 시식 한번 해보세요.
네.
방금 나온 거예요. 맞지?
생일 광고.
생일이?
날리는 장수 잘 내놔. 세상 귀엽다.
엄마 뒷모습 찍어줄까?
어.
어디 또 살라고? 응. 화분에서 잘 되네.
근데 이거 굳이 끼울 필요가 있나? 아니, 안 들고 하는 게
아니, 저쪽에 뭐 이때 가까이 되려고.
아, 그걸 위해서. 너무 힘들어.
신선해. 와. 참치 어디서 살 건데? 아, 가는데?
어, 이거 뭐야?
복숭아.
신기하다. 어, 네모해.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엄마, 진짜 신기하다. <laughs> 와, 이런 복숭아 다 있구나. 이야, 진짜 신기한 게 많네. 이거 귀엽다. 하나 사자. 그 칼치가 어디가 있어?
응?
칼치 어디가 있어?
아, 때 살 거야, 올 때.
아빠 반짝반짝 가게 난다.
올 때, 올 때, 올 때.
어디 사람이. <laughs> 이거 봐.
세 마리짜리 사가자.
예.
올라가자. 사인. 벌써 사인이 벌써 나왔네?
도움을 식혜 사줄까?
어, 너나 먹어. 사인 거.
요거 예쁘다.
벌써 사과가 다 나왔어요.
이거 껍데기 까는 거예요?
사과도 10,000원. 다 10,000원.
네.
<laughs>
뭐 이걸 안 하는 거야, 나도. 너를 좋아해, 이모야.
네, 바나나 이쁘네. 옆 갈아가지고 또 뭐 할 수 있어.
갈아 먹어?
별로 붙이면.
연금 반 빼놨다.
연근 이장이 좋아요. 좀 했네, 이제 안 봐. 이렇게 다 있네.
돌아간다, 그지?
응? 이쪽에 또 하려고.
아?
모종도 이렇게 좋아요. 12,000원.
편하게 이제 봤지만 다 뜯어가지고
음.
5,000원, 5,000원, 5,000원.
언니 사진만 찍지 말고 오이 좀 사줘요.
어디 요거 가가 요거 좋아.
3,000원. 네, 그거 드세요.
3,000원?
좋아요.
맞아, 농사 짓기는 힘들어.
어제 배가 엇반에 쳐갖고 오늘 갔어.
농사 짓기는 힘들고.
많이 파세요.
예.
산동
이모, 그거 5,000원짜리인데.
응?
1,000원만 더 주고 가가. 요거는 3,000원, 요거는 5,000원짜리다. 1,000원만 더 주고 가가.
아,
상관없어?
응.
오케이.
딱 5,000원짜리다. 1,000원만 더 주고 가가 있어, 4,000원. 요거는 3,000원.
아, 3,000원.
응, 맞지?
아, 아까 3,000원이라서 3,000원이야.
아니야, 1,000원만 더 잘 사가야.
네.
예, 가요.
많이 파세요. 포도도 많이.
나가 있어.
네, 아이고, 저거도 어떡해. 바로
이렇게 말이야.
농가서 반찬 5,000원짜리가 얼만데 이게?
수박, 복수박, 복수박.
10,000원.
복수박. 오, 야도 벌써 나오네.
되게 맛있어요.
색깔 좋다, 빛깔 좋다.
아니라.
빛깔 좋고. 빛깔 좋고.
천다리가 세 마리 10,000원 가져가세요.
세 마리.
다 까놨는 호박잎.
자, 아, 얘기 안 해도 된다고.
얘도 시장사 어디서?
안 듣고 싶어. 오케이.
거기.
아침에 직접 먹으러 갔거든.
홀 싱싱한데 배불러. 영호이 거만 사.
엄마 1,000원치만 먹어. 어?
딴 돈 있나?
어. 엄마 1,000원치 먹어.
어, 그래.
네. 저 잠시 사야 돼.
가방에 과자 못 챙겨왔네. 근데 치과 가야 된다는 생각에 못 먹었어요. 요거는 판만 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드릴까요?
술빵 3,000원치 주세요.
판만 드릴까요?
네.
아, 골고루 있나 보네.
아, 왜 엄마 슈크림 먹을래?
음. 어, 더운데 어떻게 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더워서 땀이 줄줄한다.
네,
아이고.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예, 칼치 하나 드릴까요?
네, 네.
예, 10,000원짜리 하나 드릴까요?
네. 엄마는 안 사?
칼집 집에 있어.
예.
있어?
응.
없는 건 아는데 내가.
<laughs>
<laughs>
예. 이런 거 알아서 튀겨가지고 막 구우면 맛있다.
응.
맞죠, 맛있어요.
예.
먹고 가야지. 자꾸 냉장고 자꾸 뒤져봐.
<laughs> 빨리 잡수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가자면 한대 끓여야
<laughs> 맞아요.
아,
예. 찢으면 되고.
응.
응.
아삭 구우면 진짜 맛있다 이거.
네.
그래도 소금을 좀 뿌려야 되나?
예, 소금 쳐드릴게요.
네. 그래. 싸다, 싸. 진짜. 이 더운데.
여기요, 많이 파세요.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시들었어. 야채가 시들어. 그래.
신기할 뿐이야.
응.
엄마 말리기만 하고. 다음에 5,000원.
엄마, 뭐 산다더니.
응?
뭐 산다더니.
어디?
진짜 못 사. 엄마 이거 파리지옥 아니야? 파리지옥.
이거 봐, 이거.
처음 봐.
어, 맞아.
신기하다.
응. 이거 파리 딱 잡아먹어.
아, 신기해.
파리 잡아먹는 거 신기하다.
네.
이거.
파리 보면 이렇게 앉아서 딱 되잖아.
응.
파리들이 이래 지나다니다가 이 촉수에 앉잖아요.
응.
가들이 먹고 소화를 시켜요.
응, 응, 응. 맞아. 어, 정말 신기해.
오, 신기하다.
벌레들이 지나다니다가 중간에 촉수에 딱 앉았다
처음 봐. 응.
어, 어,
하면 이래 먹고.
오, 우와.
신기하지? 신기해.
신기해. 응. 아니, 저런 거 인터넷으로는 봤는데 처음.
응, 직접 봐도, 응, 직접 봐도 신기하지?
장어 먹을래, 장어?
응.
우리 집에서 먹고 가면 되잖아.
아, 저번에 먹었어.
저번에 먹었지?
그래.
오늘.
<laughs> 어, 진짜 웃네.
자기는
그냥 가야지. 요즘은 또 이렇게도 나오네, 뭐다.
아, 선풍기 달려서.
<laughs> 선풍기 달려가지고. 그럼 가자. 차가 어디 저쪽에 있나 보지. 저쪽에 있는 차가.
응, 저 위에.
아, 여기까지 왔네, 아까. 저기로 가야
아니, 도당체가.
살았다니까. 근데 꽃을 못 찾아.
왜 못해서 좀 물어보면 되잖아.
아니, 그런 거 가르쳐줘. 아, 안 가르쳐줘. 어디 있다고 그랬어, 아빠가. 아빠한테 다음에 아빠한테 사.
사장님, 우리 좀 이따가 대충 정리하면서 그때 먹으면 안 될까?
이쁜데? 이게 이쁜데?
어?
아.